안녕하세요. 저는 고대 안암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이규배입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철에 특별히 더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질환, 호흡기 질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두 분의 이제 훌륭한 교수님들 모시고 좀 좋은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교수님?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 가정의학과 김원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병원 가정의학과 박계영입니다.
겨울철에 이제 누구나 다 이제 조심을 해야 하지만 특별히 이번 시간은 그 호흡기 질환자분들, 이제 천식이나 만성 기관지염이나 폐쇄성 폐질환 있는 이제 이런 분들에 있어서 좀 어떤 점들을 조금 더 조심해야 될까, 좀 심층적인 그런 <laughs> 대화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교수님은 김원석 교수님 진료 보시면서 좀 종종 이제 호흡기 질환자분들 좀 보시는 편이신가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특히 겨울철 되면 뭐 기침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기침이 이제 처음에 뭐 하루 이틀이면 그냥 감기인 줄 아시는데 이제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기침 자체 하시는 거에서 걱정이 되신다거나 아니 기침과 함께 동반되는 다른 질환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무래도 겨울철에 기침이 오래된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또 부쩍 많은데요. 우리 감기가 걸려도 기침을 하지만 또 기침이 오랫동안 예를 들어 8주 이상 지속이 됐을 때는 또 감별해야 되는 또 우리 다른 질환들, 이제 이야기 나눌 그런 천식이나 만성기관지염 같은 질환들이 있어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희 병원도 외래에, 가정의학과 외래에 좀 기침으로 이제 걱정돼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좀 상당히 계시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일반 환자분들은 어떤 기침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어떤 증상이 정말 위험한 증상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모르고 계실 때가 많아서, 박계영 교수님은 어떤 경우에는 굳이 많은 검사들, 정밀 검사들이 좀 필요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진료를 해주시는지 이런 공유해 주실 만한 그런 팁이 있으신가요, 교수님?
아무래도 천식에서 생기는 기침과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하는 기침은 좀 다른데, 감기가 걸렸을 때의 기침은 다른 상기도 증상들, 인후통이나 콧물이나 이런 것도 같이 있으면서 서서히 시작했다가 이게 점차 좋아지는, 일반적으로 한두 달 이상 지속이 되거나 하지는 않죠. 천식에서의 기침은 감기 걸렸을 때 기침과 달리 우리 천명음이라고 하잖아요. 휘파람 소리나 고양이 울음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는 그런 게 동반되는 기침을 하면서 특별히 밤에 더 심해지고 요새 겨울철에 이렇게 추운 공기에 노출됐을 때 더 심해진다 한다면 기침이 단순한 기침이 아니고 천식 같은 질환이 있는 것은 아닌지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보통 외래에서 저는 꼭 이제 확인하는 거가 하나는 이제 기침 때문에 혹시 밤에 깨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 확인을 하고요. 또 하나는 기침이 전에보다 계속 심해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보통은 진행성으로 이제 전에보다 훨씬 더 심해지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물론 제일 중요한 건 기간이겠죠. 이제 보통은 이제 한 8주 이 정도를 보통은 기준으로 많이들 삼고, 아니면 이제 12주 이 정도를 기준으로 많이 삼는데, 어쨌거나 한 두세 달 이상 기침이 계속 되는지 아니면 그 전에 상태인지 요거가 구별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겨울철에 이제 또 기침 얘기도 많이 저희가 하고 있지만 겨울철에 더 중요하게 관리하셔야 될 분들이 또 천식 환자분들이시잖아요. 또 천식 분들이 이제 저도 좀 사실 개인적으로 좀 천식을 좀 앓고 있기는 하고 해서 겨울에는 이제 웬만하면 좀 더 치료를 더 열심히 <laughs> 하려고 하고 그리고 자기 관리를 조금 더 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 천식 환자분들께 겨울에 이런 거는 꼭 조심하면 좋겠다 이렇게 교수님께서 해주실 조언 있으신가요?
이제 천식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기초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보는데, 결국은 뭔가 자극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겨울철에는 사실 제일 큰 게 찬 공기니까 찬 공기에 많이 노출이 되거나 이러면 그것 때문에 특히 갑작스럽게 찬 공기에 노출이 되면 아무래도 천식이 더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찬 공기에서 그래서 뭐 약간 마스크를 쓴다거나 이런 것도 그럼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결국은 노출을 적게 하거나 자극을 적게 하는 거니까요.
밖에 나가고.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김원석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찬 공기, 건조한 공기 노출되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평소에 쓰던 그 흡입기, 흡입형 스테로이드제, 그걸 꾸준하게 잘 쓰는 거, 이제 증상이 없으면 또 소홀하기 쉽잖아요. 근데 이게 또 증상이 없다가도 갑자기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올바른 방법으로 쓰는 것, 그리고 필요하다면 그런 속효성 기관지 확장제도 구비하고 다니면서 급할 때 잘 활용을 하시는 것이 겨울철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뭐 급성 악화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만약에 오게 되면은 이제 흡입기 이제 rescue medicine, 내가 이제 정말 급성 증상이 있을 때 증상 완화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이제 흡입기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겨울에는.
예, 생각보다 근데 환자분들이 흡입기를 잘못 사용하시는 경우도 좀 많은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매번 사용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생각보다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흡입하는 것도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번 병원에 와서 뭐 처방받고 할 때 교육을 한 번씩은 더 듣는 게 중요하고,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딱 그 약물이 이렇게 딱 분사될 때 이렇게 딱 흡입을 딱 잘하는 것도 참 중요해서 그런 거 매번 참 교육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한 5초, 10초 정도 숨을 참고 있으면은 이제 그 기도 쪽으로 약이 전달되는 어떤 흡수가 조금 더 잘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긴 해서요. 그런 5초 정도 숨 참고 이런 것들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흡입기가 이제 언제 약을 실제 분사하는지 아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약이 분사되었을 때 이제 흡입을 하고 한 5초에서 10초 정도 머금고 계시는 게 참 중요하고요. 하나 더 중요한 거는 하고 나서 이제 각을, 입을 좀 헹구고 하는 게 좀 부작용 방지 도움이 돼서 꼭 하실 수 있다면 물로 좀 각을 하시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laughs> 이런 이제 천식 환자들에서 뭐 어떤 뭐 예방 접종 이런 게 조금 더 뭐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을까요? 김원석 교수님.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천식 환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찬 공기에 노출이 되면서 급성으로 악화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미세하게 또 염증 같은 것들도 같이 동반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그런 위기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요? 몸이 이제 약해지는 상황을 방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호흡기 관련되는 뭐 독감이라든지 뭐 폐렴이라든지 아니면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방접종을 잘 하시는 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천식 환자면은 고령이 아니어도 좀 예방 접종을 고려하는 게 그럼 좋을까요? 박계영 교수님 어떻게?
네, 물론입니다. 고령이 아니어도 이런 호흡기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겨울철 독감 예방접종과 50세 이상일 때 폐렴구균 예방접종은 꼭 맞으셔야 되고요. 특히 독감 예방접종을 하지 않았을 때 독감에 걸리면 그런 합병증, 입원율, 사망률 증가와 직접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꼭 맞으셔야 됩니다. 2차 세균 감염으로 인한 폐렴이나 이런 합병증 위험이 크셔서 꼭 접종을 당부드립니다.